자, 이제 필수예제 사 번, 오 번으로 정리하면서 이차 부등식을 마무리해줘 보겠습니다. 음. 전 시간에 우리가 합곱판, 함축판 기억나죠? 판때기 두 개가 있는데 합곱판, 그 다음에 함축판. 그 이야기로 문제를 내용 정리해 봅시다. 자, 그러면 필수예제 사 번 한번 가봅시다. 자, x제곱에 그 다음에 이 케이엑스에 그 다음에 삼 케이 플러스 삼입니다. 이것이 다음을 만족시킵니다. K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두 근이 모두 양수야. 이 번 두 근이 모두 음수야. 삼 번 어, 두 근의 부호가 다릅니다. 두 근의 부호가, 자, 그러면 두 근이 모두 양수라고 하면 일단 우리가 해야 되는 게 합곱한 문제입니다. 합곱한 문제입니다. 합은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이 케이죠. 마이너스 이 케이. 이게 뭐다? 양수일 수밖에 없죠. K는 영보다 작다. 두 근이 모두 양수니까 두 근의 곱도 이거죠. 삼 케이 플러스 사가 양수입니다. 그럼 K는 사 넘겨서 삼 나눠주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는 크다. 이렇게 되겠죠. 판별을 해보면 서로 다르다는 말이 없죠. 그래서 판별식을 하면 사분의 D죠. B prime 제곱해주면 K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해주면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사. 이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올 수 있겠죠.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자, 이거 풀어주면 K 마이너스 사, K 플러스 일. 자, 이래 나오면 무슨 범위가 되죠? 곱범위죠. K는 마이너스 일보다 K는 사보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내용을 정리해주면 됩니다. 자, 부등식을 한번 적어볼까요? 이거 정리해주면 일단 K가 영보다 작다. K가 영보다 작다 쓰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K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 크대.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 크대. 그 다음에 마일보다는 작거나 같고 사보다는 크거나 같습니다. 마일이 여기 들어가죠. 마일보다는 작거나 같고 사보다는 크거나 같습니다.
그러면 세 개 다 공통 범위가 여기 아니니? 그치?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보다는 크거나, 아, 작고, 크고, 그 다음에 영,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게 이제 정답이 되겠죠. 아시겠죠? 자, 이렇게 쉽게 풀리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근이 음수다라는 말이 나오면, 이것도 마찬가지 풀면 되겠죠. 두근이 음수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이 케이인데 이게 이제 음수 나오죠. 두근합이 음수죠. K는 영보다는 크죠. 이렇게 되겠죠. 두근의 곱은 양수죠. 양수니까 이거 그대로 쓰면 되잖아. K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는 크다. 자, 그 다음에 판별식 그대로 쓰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 그대로 데리고 오고 요거하고 요거 데리고 오면 되겠죠. 그죠? 정리해보면, 자, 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가 K가 영보다 크대. 그럼 영보다 크다라고 쓰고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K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는 크거나 크대. 그럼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거나 같고 사보다 큽니다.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거나 같고 사보다는 크거나 같죠. 자, 그러면 공통 범위가 어디냐면 여기 아닌가요? 여기 그죠? 그래서 K는 뭐보다는, 그치? K는 사보다는 크거나 같다. 얘가 두 번째 답이 되겠죠. 자, 그래서 두 번째 답은 이렇고요. 자, 마지막으로 두 근의 부호가 다를 때에는 선생님이 뭐만 쓰랬냐면 알파 곱하기 베타만 쓰랬죠. 알파 곱하기 베타가 어, 삼 케이 플러스 사인데 두 근의 부호가 반대이기 때문에 둘이 곱해주면 음수 나오죠. 음수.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는 작다. 얘만 답을 택해주면 됩니다. 어때요? 간단하죠? 자, 합곱합 문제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사 다시 이 번 정리해볼까요? 자, 사 다시 이 번 내용을 한번 정리해봅시다. 자, 사 다시 이 번 내용을 정리하면, 자, 서로 부호가 다르고 절대값이 같다. 부호가 반대고 절대값이 여기다 밑줄 쳐볼까? 부호가 반대면 알파 곱하기 베타가 뭐 되죠? 어, 그렇지. 음수죠. 절대값이 같다라고 하면 알파 더하기 베타 쓸 수 있죠. 절대값 같으니까 영 돼버리잖아. 그지? 예를 들어서 얘가 마이너스이고 얘가 이면 둘이 더하면 영 되거든. 둘이 곱하면 마사니까 음수거든. 그러니까 이 둘을 쓸 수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음수가 나왔을 때는 우리 판별식 쓸 필요가 없었죠. 그죠? 음수가 나오면 판별식 쓸 필요 없다. 그럼 이 두 개만 풀어주면 된다. 그지? 자, 그럼 정리해봅시다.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사야. 이게 영이니까 a는 이거나 마이너스 이야. 이거 되겠지? 자, 다음 두 번째. 알파 곱하기 베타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삼인데 얘가 영보다 작대. 두 개의 곱이 영보다 작대. 그럼 인수분해 보면 a 마이너스 삼, a 플러스 일이지. 이게 영보다 작으니까 무슨 범위? 그렇지, 요 사이 범위. 그래서 a는 마일과 삼 사이 들어가는 수가 돼야 됩니다. 마일과 삼 사이 들어가는 수가 누구죠? 뭐 요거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정답은 얼마다? 마이너스 이가 정답이 된다. 이해됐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이제 저 부등호를 만족시킨 아이가 되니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 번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오 번 문제를 풀어보면 앞에는 합곱판을 했으니까 이번엔 뭘까? 함축판이겠지. 그래서 필수예제 오 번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자, 필수예제 오 번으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이케이엑스 마이너스 육은 영인데, 어, 마이너스 육 아니죠. 플러스 육 마이너스 k는 영인데, 여기서 두 근이 모두 일보다 크대. k의 범위를 구하세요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얘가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니까 이거 한번 그려보자. 여기 알파 베타 일단 가정하고, 물론 중근 나올 수 있죠. 두 근이 일보다 크대. 그럼 일이 한 요 정도 있다 치자. 그럼 일 넣어주면 뭐 나오니? 그치, 양수 나오지. 일 넣어주면 양수 나오니까 에프 일은 여기다 일 넣으면 되겠죠. 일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육 마이너스 k는 뭐다? 양수다. 따라서 k는 마이너스 칠보다 크다. 여기 됩니다. 자, 우리가 함수값이라고 하면 저기는 에프엑스에다가 일 넣어주시면 되죠. 일 넣어주시면 양수다. 옆풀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축을 쓸 수 있죠. 자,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공식인데 여기 일보다는 얘가 큰 거죠. 그러면 자, 일 부등호 쓰시고 마이너스고 이 쓰고 a가 누구냐면 일인 거야. 이 자리 일 넣지. b가 누구냐면 이 케이야. 여기 이 케이 넣지. 약분 약분. 양변을 마이너스 곱하면 자, 어, 마이너스 일 부등호 바뀌고 k겠죠. 따라서 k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습니다. 얘가 되고 얘가 되죠. 마지막으로 해야 되는 게 판별식 써야 되겠죠. 그래서 사분의 d 공식 쓰시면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마이너스 육 플러스 k, 이게 중근을 갖거나 실근을 가질 수 있죠. 서로 다른이란 말이 없고 중근도 가질 수 있으니까. 자, 그럼 k 플러스 삼, k 마이너스 이 무슨 범위 되죠? 겉범위, 그치? k는 마이너스 삼보다는 k는 이보다는 이렇게 됩니다. 얘가 또 정답이 되죠. 그럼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 세 개의 공통 범위를 찾으면 정답이 되겠다. 자, 정리해보면 k가 마이너스 칠보다 크다고 하네요. 그리고 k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보다는 그러겠죠. 그 다음에 이보다는 그러겠죠. 자, 그러면 일 층 버스, 이 층 버스, 삼 층 버스가 같이 있는 데가 여기지. 그치? 이게 정답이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칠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 마삼보다는 작거나 같다. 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어때요? 생각보다 쉽게 풀리죠? 그죠? 자, 이제 오 다시 삼 번만 정리하고, 자, 이제 어, 개념 필수예제 문제는 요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도형 들어가거든요. 도형은 또 특이한 문제들이 많으니까 하나씩 살펴보죠. 자, 오 다시 삼 번 마무리 짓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 두 근이 모두 마이너스 이와 이 사이에 있습니다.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그러면 실수 a 값의 범위 어떻게 찾냐면 이런 그래프 그리면 되지 않나요? 아래로 그리니까 여기 알파 여기 베타인데 두 근이 마이너스 이와 이 사이에 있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가 여기고 이가 여기인 거야. 어때요? 마이 넣어주면은 양수, 이 넣어줘도 양수죠. 첫 번째, f에다가 마이너스 이, f에다가 이 넣어주면 양수가 되죠. 그렇죠? 자, 마이너스 이 넣어주시면 이게 양수니까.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삼보다는 큽니다. 자, f에다 이 넣어보죠. 이 넣어주시면 a가 삼보다 낮죠. 자, 둘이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삼 번 한번 봅시다. 이 번 한번 봅시다. 축이 무조건 여기 들어가죠. 그죠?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마 이와 이 사이 범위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이, 이. 축방공식이니까 마이너스 쓰고 이 쓰고 a가 누구냐면 일이죠. B가 누구냐면 마이너스 이죠. 자, 그럼 이 플러스 플러스 바꿔주면 양변에 이를 곱합시다. 마이너스 사, a, 사가 됩니다. 그래서 얘가 또 정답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판별식을 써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판별식 꼭 써야 됩니다. 판별식을 여기다가 써보면 삼 번이죠. 여기다 쓸게요. 자, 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그러면 마이너스 팔이죠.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럼 인수분해하면 팔 대기 한 게 이 루트 이잖아. 그럼 a 플러스 이 루트 이, a 마이너스 이 루트 이. 그럼 이게 무슨 범위? 겉범위죠. A가 마이너스 이 루트 이보다는 여기다. A가 이 루트 이보다는 여기다. 자, 얘가 자, 그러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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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싹 다 만족하는 거 찾아주면 끝나겠죠? 식상 그려봅시다. 자, 마삼하고 삼 겉범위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습니다. 그죠? 마삼보다는 크고 삼보다 작습니다. 마사와 사 사이 범위죠. 마사와 사 사이 범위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루트 이인데 이 루트 이가 어디 있을까? 이 루트 이가 여기 있지 않냐? 여기. 그지? 그죠? 겉범위죠? 자, 이렇게 겉범위, 이렇게 겉범위. 여기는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여기는 그냥 이 루트 이. 자, 공통범위 색칠하면 여기 되지 않니? <clears throat> 여기가 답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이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이 루트 이보다는 작거나 같고 이 루트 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삼보다는 작다. 이게 이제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얘가 정답이 되겠죠. 얘를 줄여서 뭐란다? 함축판이란다. 자, 앞에 문제는 합구판이었는데 이번 문제는 함축판입니다. 자, 그래서 실근의 조건이 주어졌을 때는 함축판과 합구판을 이용하라. 그거였습니다. 자, 이차 부등식 마무리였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고 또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반드시 선생님한테 또 질문해 주세요. 그게 이제 공부니까. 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자, 화이팅 합니다.